예, 예. 아, 맞다, 여러분들 재밌는 부분들 뭐야 추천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편집 게시판에 추천 많이 해주세요. 옛날에는 그래도 열 개는 달렸, 이십 개는 달렸는데 요즘은 뭐 다섯 개 보더라고. 보니까 그거더라고요. 한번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썸네일 하시는 분 구했습니다. 자꾸 메일로 주시는데 공지사항을 쓸까 고민이네요. 허수아디비 뒤에 또 앉아서. 아, 진짜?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뭐야, 아, 뭐 말할 게 없네요. 유튜브 구독과 즐겨찾기 네, 자주 해주시고요. 네, 소리도 또 끊겨요. 어디 고막에 문제인, 솔직히 나도 알아. 왜 자꾸 끊기는지 모르겠어요. 왜 이러지? 점점 이게 막 잦아, 횟수가. 사운드 카드가 문제 있는 거야? 아니면 어디 인터페이스, 어디 인터페이스 문제 없는데? 사운드 카드 약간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여기에 박아두자. 이러면 솔직히 편해. 밑에만 주면 되고. 어, 이거는 되나? 좋았어. 야, 팝콘이 문제인 것 같기도 하고. 팝콘 이후에 이랬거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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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제 여기만 하면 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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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안 했네. 에, 에. 예. 이거 준 거야, 이거. 아, 준 거야. 여기 주고, 온실 가서 물 주고, 그럼 되겠다. 에, 에. 가자. <laughs> 에. 김호찌야, 헛소리 하지 마. 가서 너희 엄, 엄, 엄재경, 엄, 엄, 엄재경, 엄. 엄마한테 가서 재워달라고 해. 잠 안 오니? 헛소리 하고 있어. 응? 철 좀 들어라.
<clears throat> 좋아, 드디어 물 다 줬다. 두신데 시벌. <laughs> 좋아. 하... 이제 애들 밥 주고 저거 해야 되겠다. 무기 좀 사자. 그리고 자, 할 일 다 했으니까 자죠. 뒤질래? 이제 내 하루는 시작이라고! 개소리 하지마. 혼주를 내줄 거야. 얘들 저 짜지 말까? 아, 젖 안 짜면 손해야. 최대 여덟 개로 얻을 수 있는데. 머독님, 털 하나, 아니, 풀 하나. <laughs> 뭐야, 뭐라고? 시들었던데. 그거는 사실 저거는 시청자들이야. 시청자들의 모습. 여러분들의 그 제, 목마른 재미의 갈증을 제가 채워주는 거고, 저 시든 것은 저를 떠난 시청자입니다. 와, 정말 뭔가 철학적이고 뭔가 묘하지 않습니까? 뭔가 이거 뭔가 진짜 좀 멋있는데? 아, 비켜, 임마, 비켜. 뭔 소리예요? 아, 귓구녕 막았습니까? 아닙니다. 자, 일단 다 줬다. 나갑시다, 이제. 자, 이제 알렉스에게 생일 선물을 줄 때가 됐네요. 오호, 크랜베리 다 됐네. 대형. 아, 하루가 다 갔어. <laughs> 이발. 하루가 다 가버렸어! 가자. 자, 이제 일단은 사러 가야겠죠. 무기. 무기가 가장 비싼 거 사러 갑니다. 어? 오, 채석장. 오. 일단은 아직 좀 숙성시키겠습니다. 여기 광산. 벌꿀 채취 안 하나요? 예. 곰, 곰 먹으라고 준 겁니다. 곰. 자, 그래서 가장 사기 무기인 그 무지개검 빼고는, 네, 자, 이만 오천 원 용암 카타나입니다, 여러분들. 데미지는 좋고요. 크리티컬 파워도 있고요. 아, 좀 무겁지만 또 디펜스도 됩니다. 저는 네, 옵시디언 엣지는 네, 좀 속도도 느리고요. 아무튼 좀 여러가지 좀 별로 안 좋은 있지만 이거 팔읍시다. 고마세테 용암 카타나 삽니다. 오케이. 오, 제일 좋은 무기. 갑시다. 이제 이거기 때문에 음, 야, 한번 해적 아니야. 한번 해골 가볼까? 아니야, 그거 너무 세. 자, 여러분들, 야, 그게 어디 있을까? 뭐야? 뭐냐? 아! 이십 층 가볼까? 이십 층? 어허, 있네. 음, 꺼져. 아니? 오호. 좋아. 여기가 좀 싫어. 나 여기 싫습니다. 뭐야, 이 새끼들. 내 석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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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영. 석영석? <laughs> 네나토파즈. 구리 필요 없습니다. 어허, yes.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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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시간은 참 빨라. 어제와 오늘의 유희도 달라. 아, 꺼져, 임마. 좋아. 석영은 랜덤이야. 근데 보니까 주로 낮은 층에서 잘 나오는 것 같던데. 내려가, 내려가. 어우, 나 이 소리 너무 싫어. 솔직히 저 소리 듣기 싫은 사람 정말 많은데. 소리가 너무 개암인데? 야, 석영 어딨냐? 야, 나 아재 아재 하지마. 나 이런 드립 많이 했어, 옛날에. 나 베스트 비제이 신청서에 가군의 반복형 드립을 자주 사용합니다. 이게 뭐냐? 어? 요즘 말하는 아재 드립 같은 거야. 나 그거 써져 있어. 이천십일 년도에. 십이 년도인가요? 예. 난 미래를 봤던 건가, 내가? 아, 석영 필요한데, 석영. 아, 뭐야? 아, 정말 존나 짠나네. 그냥 팔십 층 가서 금과 뭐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 어휴, 어, 아이구야, 요잉. 좋았어. 좋아, 좋아. 야, 근데 슬슬, 야, 대부분 사람들은 이 년 되면 모든 장비가 풀 아닙니까? 근데 난, 나는 왜 이렇게 장비가 덜 업그레이드 됐냐? 이리디움으로 다 업그레이드 하고 싶기도 하고, 근데 이리디움이 몇 개밖에 없고. 근데 저 이리디움 하나 만들 수 있어요. 이리디움 금괴. 이리디움 금괴? 아니, 이리디움괴 하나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리디움짜리 하나 만들 수 있어요. 뭐야. 그 뭐냐, 얘 아무튼. 어, 좋은데. 농사하느라 바빠서. 음, 사라져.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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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져. 오. 공속도 꽤 빨라. 옛날에, 옛날 게 공속이 마이너스 일이어서 그런지, 어, 지금 굉장히 큰 만족, 만족, 대만족. 좋아. 업그레이드 했으면 그냥 한 번에 쿡 갔을 텐데. 예, 칼로리 소모도 적었을 것이고. 아니, 샤샷. 야, 샤샤샤가 뭐야, 샤샤샤. 샤샤샤샤, 샤샤샷. 예, 왜 요즘 막 샤샤샤 하더라고. 그래서, 어? 다들 게임 유행 타나 했는데. 톱하지? 그 노래 가사예요. 샤샤샤가 노래 가사라고요? 샤샤샤 샤샤샤 샤샤샤. 얼림 샤샤샤샤샤샤샤. 친구들을 만나느라 샤샤샤. 헐, 뭐야? 나만 공감 안 돼? 친구들을 만나느라 샤샤샤. 그게 근데 그게 왜 유행어냐고. 친구들을 만나는 샤샤샤가 뭔 뜻이냐고! 서경 안 줍네. 아, 서경 있었어? 아씨, 채팅창 보다가 못 봤어. 노래 가사. 근데 샤샤샤가 뭔 뜻이냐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좀 거칠어졌네요. <laughs> 물어보라고. <laughs> 아니, 야, 뜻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뜻이 있기 때문에 막, 어? 사람들이 막 쓰고 하는 거 아니야? 노래 들어보세요. 그래, 그래야겠어. 트와이스. 친구들을 만나고 샤샤샤. 이거 아니야? 이거밖에 없잖아. 취업. 몇 초에 나와? 다 듣긴 싫어.
열두 시네.
말리는 벨벨벨 이젠 나를 배려해줘. 배터리 낭비하기는 싫어.
한 층만 더, 한 층만 더.
자꾸만 봐, 자꾸 자꾸만 봐.
한 층만 더, 한 층만 더.
전화가 펑 터질 것만 같아. 몰라 몰라 숨도 못 쉰대. 나 때문에 힘들어. 심장이 떨어지네 왜 너무 예쁘대 자랑하는 건 아니고 아까는 못 받아서 미안해.
한 층만 더. 없네.
친구를 만나느라 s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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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긴 좀.
아, 이것 때문이구나. 샤샤샤. 근데 이게 왜? 이게 뭐 중독성 있는 그런 거였는가? 저는 못 느끼겠지만요. 자, 빨리 집 가야겠다. 한 시네 벌써. 아유. 아, 전 제, 재생 목록을 <laughs> 망치기 싫어합니다. 무, 뮤비를 봐야 돼요. 아, 뮤비? 그래? 아이유도 이쁜데. 아이유도 막 귀엽고 깜찍한데. 아이유 많이 좋아해주세요, 여러분들. 뭐 남자친구 있다고 뭐 안 좋아해주면 이건 뭔 사, 개새끼들 아니야? 씨발 새끼들. 그래, 니들이 팬이야? 아! 죄송합니다. 아, 내일 자기 싫다. 이런 그 느낌 알죠? 자기 싫은 느낌. 내일이 오지 않기를 바라는 느낌. 억지로 자는 느낌. 아, 여기는 왜 시커하지 않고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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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렇게, 이거 아, 왜 이렇게 화사하냐고. 아, 나 존나 귀엽네, 진짜, 씨발 새끼. 왜 자꾸 저쪽은 화사해? 일요일이 그래요. 뭐래? 난 안 그런데. <laughs> 샤샤샤. 어? 아, 물 줘야 돼. 물 줬으면 좋겠다, 제발. 내 여자친구들이 합심해서 물 좀 줬으면 좋겠다. 아, 뭐, 뭐, 충분히 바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서프라이즈, 헉, 고마워. 음, 에. 알렉스 생일 뭐, 아, 생일 선물 못 줬다. 아씨, 내 가르침 줄렸는데. 에이씨, 개빡치네. 아, 알렉스 선물 못 줬다. 아이씨. 예. 예, 예. 에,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좋았어. 예, 예. 좋았어. 예, 예, 아, 아 스타, 스타로즈 청계산들이 어딨냐고! 왜 안 말렸어, 얘들아? 왜 날 적극적으로 말리지 않았어? 너희들은 방관죄에 해당돼. 알았어? 개새끼들. 그런 짓을 할 수 있지? 나쁜 새끼들. 방관죄야! 방어력 관통 말고! 방광 말고! 방관! 예. 예, 예. 예, 예. 야, 그래도 어느 순간 좀 익숙해졌어. 어. 살짝 익숙해져서 그런지 금방금방 하네. 예. 예, 예. 말리면 훈수 두지 말아 했지. 아니야, 뭔 소리야. 근데 너희들의 의견을 적극 수렴했거든. 예, 예. 근데 머독님 괜찮아, 많이 안 사. 예, 예. 많이 기준이 너, 너니랑 다르지. 똘마니야. 알마니? 죄송합니다. 아, 밑에 주면 안 돼. 좋았어. 예, 예. 예, 예. 항상 사고 나서 후회하시더라. 예, 예. 아, 이거 <laughs> 어디부터 줘야 돼? 비어치! 좋아. 근데 다 되면 엄청 벌 듯. 그래. 근데 지금 십 일 동안 더 줘야 돼. 어? 씨발. 한 팔 일인가 더 줘야 돼, 이러고. 지금 세 번 주고 있다. <laughs> 세 번 주는데 지금 멘붕 오는데. 어. 냐, 냐. 냐, 냐. 냐, 냐. 호박 삼천 개? 아가리 돼. 악어창 돼. 부셔불라니까, 이씨. 다 된다? 다, 다 줬나? 다 줬겠지? 에이. 예. 예. 예, 예, 예. 됐다. 하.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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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자랐다. 아니? 와우. 좀 자랐네. 예, 예.
좋아. 오. 이제 매일 <laughs> 물주기 타이머 해야죠. 안 돼. 서두르다가 <laughs> 부셔버릴 것 같은데? 됐다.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 얼마예요 이런 거 말해주지 마세요. 전 그런 거 남, 제가 알고 싶은, 제가 직접 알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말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아는 재미가. 어? 말씀드렸죠? 에? 아, 근데 오늘은 되게 빨리 줬어, 그지? 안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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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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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지마. 그렇지. 응, 안녕. 오, 큰알, 큰알, 큰알이다, 큰알. 정말 큰알이다. <laughs> 갑시다. 안녕. 그래, 적부터 내놔. 그래. 없냐? 아, 왜 없냐? 더 내놔봐! 전 내놔, 젖! 야, 근데 이거 그냥 젖만 줘도 아니구나. 농장 왜 업그레이드 안 해요? 미쳤냐? 지금 존나 힘든데? <laughs> 됐다. 아마 다 찌, 찌, 아, 다 짰습니다. 아니, <laughs> 건축의 젖을 왜 짜? <laughs> 어이가 없네. 아니, 마우스가, <laughs> 마우스가 왜 이상한 데로 가는 거야. 자, 오늘 수확한 거 일단 넣어두자. 어허, 예. 됐다. 이리듐, 오. 가자. 이리듐 봐봐, 쩔지? 하나 만들 수 있어. 아직이네. 좋았어. 이러면은 세 개 만들 수 있네요. 이거는 여섯 개 있고 두 개. 역시 그게 부족하네. 좋았어. 정말 여러분 핵노동입니다. 핵노동. 불쌍하죠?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한 제가 한 두, 한 시간 반 전에 추천 달라고 했거든요. 과연 여러분들 몇 개가 모여있을지. 제가 봤을 때 한 천팔백 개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추천을 많이 눌러주시기 때문에 한 천팔백 개 될 것 같아서 제가 저를 깜짝 놀라게 해줄 거예요. 자, 과연 씹새끼. 뭐 들었어? 씹새끼. 갑시다. 시간 다시 돌려버린다 이거 진짜.
오케이. 기계를 더 만드는 게 어때요? 그니까! 근데 단단한 나무가 많이 드네. 맑고 청한 소리. 아, 이것도 있었구나. 네, 추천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야, 먹어 이거. 내일 비 왔으면 좋겠다. 오랜만에 우리 애들 보러 갈까? 우리 이쁜 새끼들, 아니 우리 이쁜 아이들. 그래, 선물 좀 챙겨줘야겠어. 여기 아니구나. 내일도 화창했으면 좋겠다. <laughs> 나, 나는 화창, 나는 화딱지 날 것 같은데? 어? <laughs> 아니, 이봐. <laughs> 나는 화딱지가 날 것 같다고. 어? 개소리마. 이리든 금기 하나 만들자. 아니야. 들어가고, 일단은 하나, 둘, 셋, 넷. 가자! 오늘 오버워치하고 언차티드 포하고요. 스타듀밸리까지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토요일도 일요일도 방송 있을 것 같습니다. 할 겁니다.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맞다. 여러분들 혹시 지티에이 모드 관련 모드 같은 거 방송하고 싶거든요. 혹시 아는 분, 좀 모드에 대해 좀 빠, 빠삭하신 분 저에게 알려주시면, 아, 이메일로 뭐 문의 주시면, 예, 감사할 것 같습니다. 모드 방송하고 싶은데 지티에이 모드 방송 이런 거를 잘 모르니까 제가 아는 분 있으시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도대체 언제 결혼하나요? 결혼은 그렇게 쉽게 생각하는 게 아니야, 보이. 알았어? 어? 결혼은 그렇게 쉽게 생각하는 게 아니야, 보이. 지티에이 사양 사, 사이트 가서 정당한 거 찾아. 정당한 게, 야, 내가 말한 모드가 불법 모드인 줄 알아? 아! 뭐 정당한 모드를 찾아. 피씨는 전부 다 정품밖에 안 돼. 정품밖에 모드가 안 돼. 이 멍청한 빡대가리 새끼 아닙니다. 귀여운 친구. 응, 안녕. 우리 이쁜 캐롤라인. <laughs> 귀여워, 우리 캐롤라인. <laughs> 모두 구해주면 집 주소 알려드림? 뭐 이렇게 씹소리야? 진짜 개 배돼지 칼빵 맞고 싶냐? 오랜만이네. 까마귀 배돼지 칼빵. 자, 그거 다른 데 가볼까? 그 진짜 오랜만이다. 까마귀 배돼지 칼빵, 까마귀 배돼지 칼빵. 되게 오래된 이야기인데.
아, 왜 팬이랑 에비게일 볼 수가 없는 거야? 우리 에비게일! 우리 러블리 에비게일! 헤일린 또 어딨어? 에이. 아니? 에이, 내가 뭐 그렇지. 광산이나 가자 쭈댄. 자, 금은, 금과 구십오 층 가보자. 뭐야? 아니면 팔십 층 노가다 해볼까? 팔십 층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계속 이렇게. 어허, 예. Check it out, check it out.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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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만 있게 생겼냐, 씨발? 좋아, 이러고 완벽해. 이러고 팔십 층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우와! 아니? 음, 사라져, 사라져, 사라져. 아니, 사라져. 아니, 그냥 사라져. 음. 칼 바꿨습니다. 용암, 다, 용암 카타나인가요, 여러분들? 이, 이거 뭐더라, 이름이? 이만 오, 이만 오천 원짜리, 오만 원짜리 없던데? 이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아, 뭐야, 이 새끼 자꾸 뒤치, 뒤치기로, 씨. 용암 카타나였나? 아무튼. 어허. 아, 뭐야, 이 새끼 존나. 아, 나 공격 안 하는 것처럼 오면서 공격하는 거 너무 빡쳐. 아, 존나 어이가 없네. 개새끼야, 이 씨발. 아, 미치. 오케이. 어허. 아니! 개새끼야! 아니! 그렇지. 너 추워. 갑시다. 아니, 나 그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수정. 아, 수정. 아, 물론 이건 좋아합니다만. 도끼 업그레이드 하나밖에 안 됐습니다.
뭔 소리야, 나 풀 많이 먹어. 왜 자꾸 내가 고기만 먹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지? 이게 족같은 선입견입니다, 여러분들. 뚱뚱한 사람들 무조건 고기만 선호하고 고기만 처먹는 줄 아는데 저 야채도 많이 먹습니다. 야채도 근데 칼로리 있는 거예요. 에? 야채가 칼로리 없다고 생각하는 게 호치 이 대가리 씨 문해춘 새끼들이 많기 때문에 칼로리 많은 건 뭐다? 무조건 고기라고 생각해서 개 헛소리 하는 거죠. 씨발 새끼들. 코끼리는 풀만 먹어요. 일 톤. 그건 코끼리잖아요. 그 코끼리랑 뭔 상관이야 이게 인간이랑? 예? 저기요. 그게 무슨 소린지 여, 연관인지 모르겠거든요. 에? 야, 근데 범고래 신기하지 않아? 범고래가 인간을 공격한 건 단 한 번밖에 없었잖아. 그것도 자기를 학대하던 사육사. 약간 신기하고. 인간 이외, 인간 빼고 가장 대가리가 잘 돌아가는 친구들 아닌가? 범고래가? 근데 나 범고래가 멋있었거든. 어릴 때부터. 진짜 되게 어릴 때부터 되게 저는 범고래 좋아했어요. 상어는 무서워했는데. 머더니 농부인가요? 광부인가요? 저 흥분돼요. <clears throat> <laughs>